X 더하기 y 값과 x제곱 y제곱의 합을 주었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. 자, 오른쪽에 주어진 이 값은 어떻게 구해야 할까라고는 대답에 무조건 통분해요 라고 대답하면 딱 맞을 것 같아. 자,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을 통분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통분하면 얘랑 얘랑 곱하지. 자, 그래서 xy분의 크로스로 이렇게 곱하는 거 알지? 자, 곱하니까 얼마가 되겠어? X의 세제곱, 그 다음에 곱하니까 y의 세제곱이야. 자, 그러면 이 두 가지 가지고 얘네들만 구하면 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 것 같아. 자, 일단은 x, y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식이 뭘까? 완전 제곱식이지. 자, 빨간 걸로 한번 써볼게. 자, x 더하기 y의 제곱은, 자, 편의상 x제곱, y제곱을 먼저 쓰자. 플러스 2xy라는 공식을 쓰면은 x 곱하기 y 값을 구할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라는 식은 두 가지로 나눠졌던 거 기억나? 자, 첫 번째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, 그 다음에 가로 열고 x 플러스 y라는 식을 써도 되고, 인수분해 공식도 있었지? 가장 중요한 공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선생님은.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이라는 식을 쓸 때도 있어. 자, 여기에서는 물론 위에 거를 쓰는 게 좀 나을 것 같아. 그치? 여기 비슷하긴 하지만 위에 걸 쓰도록 합시다. 자, 그래서 이제 값을 대입 한번 해볼게. 자, 여기에는 얼마가 들어가냐면은 4니까 16이 들어가고, 자, x제곱 y제곱은 10이 들어가겠지. 따라서 이 값은 얼마라고 할 수 있어? 이게 6이 돼야 하니까 너는 3이에요. 이렇게 쓰면 되겠네. 됐지? 자, 3이라는 값을 하나 구했고, 그 다음에 여기 대입합시다. X세제곱 y세제곱 대신에 방금 집어넣었던 걸 다 집어넣읍시다. 4의 세제곱이지. 4를 3번 곱하면 64야. 그 다음에 여기다가 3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고, x 더하기 y는 4니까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64에서 36을 빼면 28이 되겠네. 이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겠지. 자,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정답은 x 곱하기 y가 3이었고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28이었으니까 3분의 28이 정답이고 51번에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